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월급이 부족한데 임금 인상은 없을까? 우리 작업장에는 환기가 잘 안 돼서 너무 덥다. 잔업이 많아지는데 추가 수당이 제대로 지급되지 않는 것 같아. 그동안 참고 일했던 노동자들의 불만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터질 것이 터졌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인도 타밀나두주 첸나이 교외의 작은 마을 투티코린. 이곳은 라울이 태어나고 자란 곳이었다. 마을 곳곳에는 오래된 주택과 작은 논밭이 있었고 도로는 비포장이라 먼지가 가득했다. 건기가 오면 땅이 갈라지고 비가 오면 진흙탕이 되어버리는 곳. 하지만 라울에게는 이곳이 전부였다. 그의 집은 낡은 벽돌로 지어진 작은 집이었다. 아버지는 소규모 농사를 지으며 생활비를 벌었고 어머니는 동네에서 바느질을 하며 조금이라도 더 가족을 돕고자 했다. 동생 둘은 아직 학교에 다니고 있었지만 가정 형편상 언제든 학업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라울은 어릴 때부터 집안 사정이 어렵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다. 학교가 끝나면 논밭에서 아버지를 도왔고 어머니가 옷을 꿰매는 모습을 보면서 돈을 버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깨달았다. 아버지, 어머니, 저도 빨리 돈을 벌고 싶어요. 어린 시절부터 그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다. 돈을 벌어 가족을 돕고 싶었고 동생들이 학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고 싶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타밀나두주의 작은 마을에서 좋은 일자리를 구하기란 쉽지 않았다. 대다수의 젊은이들은 델리나 벵갈루루 같은 대도시로 떠났고 남은 사람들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형편이었다. 청년 라훌, 꿈을 꾸다. 라훌은 일찍부터 기술을 배워야겠다고 생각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마을 근처의 작은 전자제품 수리점에서 견습공으로 일했다. 라훌, 이 회로 기판을 조심해서 분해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사장은 친절한 사람이었고 전자제품에 대한 지식을 알려주었다. 라울은 티비, 라디오, 냉장고 등 다양한 가전제품을 고치며 손기술을 익혔다. 하지만 그곳에서 버는 돈은 너무 적었다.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해도 한 달 월급이 겨우 육천 루피 약 백 달러 정도였다. 이 돈으로는 가족을 부양할 수 없었다. 그는 매일 밤 인터넷 카페에서 구직 사이트를 찾아보았다. 좀 더 나은 일자리가 없을까? 그때 한 뉴스가 눈에 들어왔다. 삼성전자가 타밀나두주 첸나이에 대규모 가전 공장을 건설한다. 첸나이에서 대규모 공장이 들어선다는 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었다. 특히 삼성전자가 대기업이라는 점에서 신뢰가 갔다. 라울도 설레기 시작했다. 만약 저곳에서 일할 수 있다면 우리 가족을 더 나은 삶으로 이끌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걱정도 있었다. 나는 대졸자가 아니야. 한국 기업에서 나 같은 사람도 뽑아줄까? 그런데 공장 채용 공고를 보니 생산직에서는 학력을 크게 따지지 않았다. 손기술이 뛰어나고 성실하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었다. 그는 고민 끝에 삼성전자 공장에 지원하기로 결심했다. 삼성전자 인도 공장에서는 대규모 채용을 진행했다. 이미 수천 명의 사람들이 지원했으며 경쟁은 치열했다. 라울은 서류를 제출한 뒤 면접을 기다렸다. 그리고 며칠 후 삼성전자에서 연락이 왔다. 이번 주 목요일 첸나이 본사에서 면접이 있습니다. 그는 기뻤지만 긴장되었다. 내가 과연 붙을 수 있을까? 그날 그는 새로 산 하얀 셔츠를 입고 첸나이로 향했다. 버스를 타고 여섯 시간을 달려 도착한 곳은 삼성전자의 인도 본사였다. 면접실에는 스무 명이 넘는 지원자가 대기하고 있었다. 라울은 가슴이 두근거렸다. 드디어 그의 차례가 되었다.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저는 투티코린 출신의 라울입니다. 어릴 때부터 전자제품 수리를 배웠고 손기술이 좋습니다. 삼성전자의 공장에서 열심히 일하고 싶습니다. 면접관들은 그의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다. 전자제품을 수리해 본 경험이 있군요. 어떤 제품을 주로 다뤘나요? 주로 티비와 냉장고를 수리했습니다. 회로 기판을 다룰 줄 알고 기본적인 조립도 가능합니다. 면접이 끝나고 그는 불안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다. 합격. 그리고 새로운 시작. 며칠 후 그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라울 씨, 축하합니다. 삼성전자 인도 공장 생산직에 합격하셨습니다. 그는 믿을 수 없었다. 정말요? 저, 저 합격한 건가요? 네. 다음 주부터 공장에서 교육을 받으시면 됩니다. 라울은 너무 기뻐 눈물이 날 것 같았다. 이제 우리 가족도 조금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겠지. 그는 어머니에게 이 소식을 전했다. 엄마, 나 삼성전자에 합격했어요. 어머니는 놀란 얼굴로 그를 바라보았다. 정말이니? 우리 아들이 삼성에서 일한다고? 네. 이제 월급도 받고 우리 가족을 도울 수 있어요. 아버지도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라훌, 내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렇게 라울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다. 그는 첸나이로 떠날 준비를 하며 결심했다. 이곳에서 내 꿈을 이루고 가족에게 희망을 주겠어. 라울은 삼성전자 인도 공장에서의 첫 출근을 잊을 수 없었다. 거대한 공장 단지는 그가 살아온 작은 마을과는 전혀 다른 세계였다. 광활한 부지 위에 세워진 현대적인 건물들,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컨베이어 벨트, 그리고 수많은 노동자들이 분주히 일하는 모습. 그는 가슴이 뛰었다. 여기가 내가 꿈꾸던 곳이야. 이곳에서 내 미래를 개척해야 해. 첫 일주일은 교육 과정이었다. 기본적인 안전 수칙부터 공장 내에서의 규칙, 조립 공정에 대한 기본 개념까지 배웠다. 그는 하나라도 더 배우기 위해 필기를 하며 열심히 익혔다. 자, 이제 실제로 조립 라인에서 일해볼까요? 라울은 티비 생산 라인의 한 조립 공정에서 일을 시작했다. 부품을 정확한 위치에 끼우고 나사를 조이고 조립된 제품을 다음 단계로 넘기는 작업이었다. 처음에는 손이 느렸지만 차츰 익숙해지면서 속도가 붙기 시작했다. 라훌, 너 손재주가 좋구나.
처음인데 벌써 이렇게 정확하게 하다니. 옆에서 일하던 비크람이 감탄하며 말했다. 비크람은 라울보다 삼 개월 먼저 입사한 선배였고 누구보다 손이 빠른 사람이었다. 그는 라울이 더 빨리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 이렇게 하면 더 빨리 조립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비크람 형. 그렇게 그는 점점 일을 익혀갔다. 몇 달이 지나면서 라울은 공장에서 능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 조립 작업만 했지만 어느새 그는 라인 리더로 승진했다. 라인 리더는 같은 조에서 일하는 동료들의 작업 속도를 조율하고 품질을 체크하는 역할이었다. 라울, 너는 정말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해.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거야. 공장 매니저가 그를 칭찬했다. 라울은 월급도 점점 올랐다. 처음 입사했을 때보다 두 배 이상의 급여를 받게 되었고 가족들에게도 더 많은 돈을 보낼 수 있었다. 어머니는 말했다. 라울아, 네 덕분에 우리 집이 이렇게 편안해졌구나. 그의 집에는 이제 냉장고도 생겼고 동생들은 더 이상 학업을 포기하지 않아도 되었다. 그는 부모님이 힘들게 농사짓지 않아도 되도록 조금씩 저축을 하며 더 나은 미래를 준비했다. 공장에서는 단순히 일만 하는 것이 아니었다. 동료들과 함께 밥을 먹고 휴식 시간에는 축구를 하며 친해졌다. 야, 라훌, 오늘 끝나고 차이인도식 밀크티 한잔하러 가자. 비크람과 동료들이 그를 불렀다. 그들은 퇴근 후 공장 근처의 작은 찻집에서 차이를 마시며 이야기꽃을 피웠다. 우리도 언젠가는 매니저가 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삼성에서 오래 일하면 기회가 올 거야. 이들은 서로를 응원하며 꿈을 키워갔다. 라울은 어느새 공장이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두 번째 가족 같은 곳이 되었다고 느꼈다. 그는 회사가 주최하는 축제에도 참가하고 팀 단합 행사에서 다른 부서 사람들과도 친분을 쌓았다. 이제 그는 단순한 일용직 노동자가 아니라 삼성전자의 중요한 일원이 되어 있었다. 하지만 그의 앞에는 또 다른 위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라울이 삼성전자 공장에서 일한 지 이 년이 지났다. 그동안 그는 라인 리더로 승진했고 가족의 생활도 눈에 띄게 나아졌다. 더 이상 아버지는 힘들게 농사를 짓지 않아도 되었고 동생들은 학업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다. 하지만 공장에서의 상황은 점점 변해갔다. 처음 입사했을 때와 비교하면 공장의 분위기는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다. 물가는 점점 오르고 있었지만 월급은 크게 오르지 않았다. 회사는 매년 소폭의 인상을 해줬지만 노동자들은 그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생각했다. 특히 인근의 다른 공장들과 비교했을 때 삼성전자의 임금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불만이 커졌다. 근로 환경 문제, 생산량이 늘어나면서 노동 강도가 높아졌다. 공장의 실내 온도는 높았고 환기가 잘 되지 않아 여름철에는 힘든 날이 많았다. 일부 장비는 노후화되었지만 교체가 늦어지면서 작업 속도가 느려지고 노동자들에게 더 많은 부담이 가중되었다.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창구가 필요하다고 느꼈다. 일부 선배들은 노동조합을 결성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우리가 단결해야 회사와 협상할 수 있어. 라울은 이 모든 상황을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삼성전자에서 일하면서 많은 것을 얻었고 회사에 대한 애정도 있었다. 하지만 동료들이 힘들어하는 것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노동자들은 행동에 나서기로 결정했다. 인도에서 삼성전자 공장이 들어선 이후 처음으로 대규모 파업이 발생했다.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과 근로 환경 개선, 노동조합 인정을 요구하며 작업을 거부했다. 우리는 더 나은 환경에서 일할 권리가 있다. 임금 인상을 요구한다. 공장 정문 앞에서 노동자들은 피켓을 들고 시위를 벌였다. 라울도 동료들과 함께 시위 현장에 있었다. 하지만 회사 측의 반응은 단호했다. 이 파업은 불법입니다. 회사 규정을 어긴 노동자들은 징계 조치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인도법인은 노동자들과 대화보다는 강경 대응을 선택했다. 관리자들은 일부 시위 주동자들에게 경고장을 발부했고 경찰이 출동해 시위대를 해산시키려 했다. 노동자들은 분노했다. 회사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아. 우리는 이 공장을 위해 헌신했는데 이렇게 대우받아야 해. 하지만 라울은 고민에 빠졌다. 그는 회사와 동료들 사이에서 딜레마에 빠지게 된 것이었다. 그날 밤 라울은 비크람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라훌, 너도 알잖아. 회사가 우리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의 권리를 위해 싸워야 해. 비크람은 강경한 태도를 보였다. 하지만 라울은 조심스러웠다. 나는 회사가 우리에게 기회를 준 것도 사실이라고 생각해. 하지만 우리 요구도 틀린 건 아니야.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그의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 지나갔다. 회사가 없었다면 자신과 가족의 삶은 이렇게 나아질 수 없었을 것이다. 하지만 지금의 근로 환경과 낮은 임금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앞으로도 많은 노동자들이 힘들어할 것이다. 회사의 방침을 따르는 것이 맞을까? 아니면 동료들과 함께 끝까지 싸워야 할까? 그가 깊은 고민에 빠져 있을 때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다. 인도 현지 언론에서는 삼성전자의 인도 공장이 생산 차질로 인해 철수를 고려하고 있다는 기사를 내보냈다. 삼성전자 인도 공장 철수 검토, 노동자 파업 장기화로 어려움 겪어. 라울과 동료들은 불안해졌다. 만약 삼성이 정말 인도를 떠난다면 그들은 어디서 일자리를 찾아야 할까? 비크람은 분노했다. 우리에게 제대로 된 대우를 해주지 않으면서 이제 와서 떠난다고? 이건 말도 안 돼. 하지만 라울은 더욱 고민스러웠다. 우리가 회사를 압박하면 정말 떠나버릴 수도 있어. 그러면 우리 모두 실업자가 되는 거야. 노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열되기 시작했다. 계속 파업을 해야 한다는 사람들과 회사를 설득해 협상해야 한다는 사람들로 나뉘었다. 라울은 선택해야 했다. 그는 공장에서 인정받는 사람이었고 동료들도 그의 의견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이제 그는 어떤 길을 가야 할지 결정해야 했다. 라울이 삼성전자 인도 공장에서 일한 지도 어느덧 이 년 반이 지났다. 그동안 그는 성실하게 일하며 인정받았고 가족들의 삶도 눈에 띄게 나아졌다. 하지만 지금 그의 앞에는 커다란 선택의 순간이 놓여 있었다. 공장의 대규모 파업 사태는 장기화되고 있었다. 노동자들은 임금 인상뿐만 아니라 파격적인 복리후생을 요구하며 출근을 거부했다. 그들의 요구는 점점 강경해지고 있었다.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임금 인상, 주 서른다섯 시간 근무제 도입, 전 직원 고용 승계 보장, 출퇴근 교통비 지원 및 가족 의료보험 확대, 연간 유급휴가 삼십 일 보장. 기업 입장에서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이었다. 삼성전자 인도법인은 공식적으로 노동자들의 요구는 과도하며 회사 운영에 심각한 부담을 초래할 수 있다고 발표했다. 우리의 요구가 정당하다. 노동자들은 여전히 공장 출근을 거부하고 회사 정문 앞에서 집회를 이어갔다. 하지만 상황이 점점 악화되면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삼성전자는 노동자들에게 출근하지 않으면 무급 처리하겠다고 통보했다. 우리는 대화를 원하지만 불법적인 행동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회사는 일부 파업 주동자들에게 징계 조치를 내렸고 대체 인력을 투입하며 공장을 가동하려 했다. 그러자 노동자들의 반발은 더욱 거세졌다. 비크람과 일부 노동자들은 더욱 강경한 태도로 맞섰다. 우리가 한순간에 쫓겨날 수도 있어. 끝까지 싸워야 해. 하지만 반대로 현실적인 타협을 하자는 의견도 나오기 시작했다. 회사가 철수라도 하면 우리 모두 일자리를 잃게 된다. 협상을 해야 해. 노동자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었고 분열이 시작되었다. 라울은 고민했다. 그는 노동자들의 요구가 정당하다고 생각했지만 지나치게 높은 요구는 회사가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 만약 우리가 너무 강경하게 나가면 회사가 정말로 인도를 떠날 수도 있어. 라울은 노동자 대표들과 회사 간부들을 만나 중재자로 나서기로 결심했다. 그는 먼저 동료들을 설득했다. 우리는 더 나은 대우를 받을 자격이 있어. 하지만 회사도 현실적인 한계가 있어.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어. 그의 말에 일부 노동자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지? 우리가 타협안을 만들자. 현실적으로 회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을 정리해서 협상하는 거야. 라울은 동료들과 의견을 모아 새로운 협상안을 만들었다. 라울과 몇몇 대표들은 삼성전자 측과 직접 협상을 진행했다. 노동자 측이 제안한 수정된 요구안, 임금 십 퍼센트 인상 및 연간 성과급 도입, 주 마흔 시간 근무 유지, 하지만 잔업 시 추가 수당 강화, 장기 근속자에 대한 고용 보장 및 퇴직금 제도 개선, 기본 의료보험 외에 가족까지 포함되는 선택형 보험 도입, 출퇴근 교통비 지원 확대 및 공장 내 휴식 공간 개선. 회사의 반응은 달라졌다. 이전의 과격한 요구에 비해 이번 수정안은 현실적인 대화가 가능했기 때문이었다. 이 조건이라면 내부 검토 후 긍정적인 방향으로 논의할 수 있습니다. 며칠 후 회사 측은 공식적으로 일부 요구안을 수용하겠다고 발표했다. 임금 팔 퍼센트 인상과 추가 성과급 제도 도입, 장기 근속자를 대상으로 한 고용 안정 프로그램 시행, 의료보험 확장 및 공장 내 근무 환경 개선, 잔업 시 추가 수당 지급 강화. 노동자들도 현실적인 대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들은 길고 길었던 파업을 끝내고 다시 일터로 돌아갔다. 파업 사태가 해결된 후 공장의 분위기는 서서히 안정되기 시작했다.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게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노동자들과 회사 사이의 소통이 한층 원활해졌다. 라울은 공장 매니저로부터 불려갔다. 라울, 내가 중재 역할을 해준 덕분에 큰 혼란 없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었어. 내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 그는 팀장으로 승진하게 되었다. 라울은 비크람을 찾아갔다. 비크람, 결국 우리가 원했던 변화를 조금씩 이루고 있어. 비크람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맞아, 라훌. 너 덕분에 우리가 현실적인 방향으로 갈 수 있었어. 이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자. 그렇게 삼성전자 인도 공장은 다시 정상 가동을 시작했다. 라울은 자신의 역할을 다하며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다. 라울은 다시 가족을 찾아갔다. 엄마, 이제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어. 어머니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다. 라울아, 내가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된 게 정말 자랑스럽구나. 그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이제 나는 단순한 노동자가 아니라 사람들과 회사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거야. 그렇게 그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